제가 이거 사주 뽑기 전에 좀 말씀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수차례 연예인들 사주를 뽑고 이제 방송을 했는데 그 댓글에 보니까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나빠하시는 분들도 뭐 상당히 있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주는 사주예요. 학문이고 있는 그대로 제가 풀이를 해야 되는 게 원칙인데, 안 좋은 쪽 이런 거를 내가 지적을 하다 보니까 이거 시청하신 분들이 많이 싫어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말씀드리지만 이분이 나빠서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리기 때문에 만약에 나쁜 거 있으면 그분이 이걸 아시고 피해갈 수도 있고 미리 방침도 할 수 있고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를 나쁘게 듣지 마시고 이분 사주 흐름이 이러니까 참고하시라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 소지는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방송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좋은 소리만 하니까 물론 저도 좋겠죠. 근데 안 좋은 것도 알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이 시청하시는 분들도 오해 소지를 갖지 마시고 이거는 그냥 학문적으로 풀이를 해 나가는 거니까 이거는 이해를 하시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이 사람이 나빠서 결코 나빠서 싫어서 싫은 이야기 나쁜 이야기 하는 건 아닙니다. 그거 좀 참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하심사 주지 도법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흐르는 시간 속에서 너와 내 기억은 점점 희미해져만 가.
자, 오늘은 제가 감히 뭐 이런 사주 뽑으면 욕을 들어먹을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감히 손을 대서 안 되시는 분들은 오늘 조금 제가 사주를 풀어보려고 그래요. 유재석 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방송이나 이런 데서 함부로 건드려서도 안 되고 아주 조심스러운 분이잖아요. 최고의 지금 인기를 누리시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해 소지는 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쁜 게 있으면 또 꼰쳐 나가시고 조심할 게 있으면 더욱 조심하시고 방침을 할 수 있으면 방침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쁜 게 나오더라도 그걸 참고를 하시고 기분 나쁘게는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재석 씨가 원래 49이네요. 정축일간 정축 백고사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네. 이게 8대운이에요. 이분은 사주 자체가 외유내강이라, 외유내강. 그래 정신력도 굉장히 밝고 청명하고 아주 지혜가 뛰어나신 분이에요. 우리 TV를 봐도 그런 면이 많이 보이죠. 재치도 있고 유머 감각도 상당히 뛰어나지요. 머리가 우리 말대로 머리가 굉장히 잘 돌아간다. 그래 이런 분들은 생활력도 엄청 강하고, 대신에 조금 후반 쪽으로 보면 삶의 장애는 조금 따르는 걸로 보입니다. 아, 요거는 뒤에 나오는 부분은 뒤에서 제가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근데 이 뭐 그만큼 인기를 끌고 최고의 자리까지 올려가시려고 그랬으면은 뭐 근성, 끈기, 뭐 물론 부지런함도 뭐 따라가야 되겠죠. 사주 자체가 부자 사주예요. 부자 사주, 굉장히 부자 사주. 이 사주로 봐가지고는 출세할 사주다, 돈이 많은 사주다 이래 봐요. 항상 웃고 행동하는 게 뭔가 조금 활발하고 조금은 가볍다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성격은 안 그래요. 이분이 굉장히 과격한 면도 있어요. 예. 정치하시는 분들, 이쪽에 정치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 이런 사주들. 혁명적인 성격, 막 기질 이런 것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주는 주로 어떤 분들이 만약 군경, 뭐 수사계통, 정보계통 이쪽으로 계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대신에 보면 뭐 인정도 많고 다정다감하고, 예? 다소 조금 보면은 우리가 TV 프로그램 이래 봐도 실수하는 게 좀 많지요. 사주 자체도 그래요. 다소 실수하는 그 단점도 내포하고 있다 이래 봐요. 또한 그 이제 자기가 무슨 일을 한다거나 뭐 잘못이 있다거나 이러면은 좀 수긍을 안 하고 조금 그런 면도 또 가지고 있어요. 예. 성격 아까 말씀드렸죠. 보기보다 과격한 면도 있고 거친 면도 조금 내포하고 있다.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것도 안 있겠나, 잘못한 점 잘 수긍을 안 하려 하는 그런 것도 안 가지고 있겠나 그래 봅니다. 그래 보니까 언변 좋지요. 좀 수다스러운 면도 있잖아요. 이분이 이래 하시는 거 보면. 근데 이분들이 주로 따라가는 게 뭐가 많이 따라가냐, 구설수 같은 거, 그 다음에 관재수도 조금 따라온다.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방송에는 어떨지 모르지만 개인적으로 봤을 적에는 말은 좀 조심해 가면서 하시는 게 안 좋겠나 그런 거를 지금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어차피 최고 자리를 지키려고 그러면 스트레스 많이 쌓이겠지요. 불평 불만도 좀 많을 것이고, 대신에 조금 보면은 글쎄요, TV에서 이래 봤을 적엔 굉장히 폭이 넓고 뭐 다정다감하고 모든 걸 수용하고 뭐 그런 쪽으로 많이 보이는데, 사주상에는 조금 융통성이 조금 부족하게 그래 보여요. 그리고 뭐 겉모습하고 속마음 또 방송과 개인 사생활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사주상에 조금 그런 게 많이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답답해 보일 수도 안 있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 이런 분들이 또 워낙 머리가 잘 돌아가니까 임기응변 같은 거, 말재주는 뭐 너한테 못 따라 말재주도 있고 사주 자체도 그렇고요. 남 모르는 감정 불안 이런 게 이제 자기만의 그런 게 많이 또 내포돼 있어요. 숨어 있고, 결정해야 할 뭐 상황이면은 좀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리 재고 저리 재고 이런 건 좀 많을 거예요. 이리 재고 저리 재고 이거 많은데 이분은 아니 뭐 아니면 또다 좀 딱 끊는 그 모험심이 좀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 것도 가지고 계세요. 또 주변에 뭐 후배나 친구나 동료 이런 분들 뭐 조력자 역할도 있어요. 이분이 잘해요. 내가 잘하는 걸 있으면은 너무 못하는 거 있으면은 잘 안 가르쳐 주지요. 이분은 안 그래요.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참 잘 가르쳐주는 그런 분이에요. 그래 우리가 일간에도 보니까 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일명출세할 사주다. 여기 일간에도 보면은 재물 창고를 가지고 계신 분이야. 재물 창고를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경제관 쪽에는 아주 투철하신, 요즘도 뭐 워낙 이 분이 바쁘신 분이기 때문에 평생 일복이 많으신 분이에요. 뭐 돈벌이든 친구를 만나든 사업을 하든 굉장히 일복이 많으신 분이에요. 너의 일 때문에, 내 일 때문에 두루두루 보면은요.
바닷가 너와
근데 여기 보면 조금은 제가 봤을 적에는 자식 배우자 쪽에 조금 걱정을 좀 해야 안 되겠나는 그런 것도 좀 내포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걸 내가 조금 말씀드리자면은 2020년 원래 경자년이죠. 경자년 운세에 봤을 적에는 부부궁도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아니겠나, 제가 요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사주에 나타나니까 그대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분이 대신 이 사주상에 나타난 것을 봤을 적에 뭐 의견 충돌이나 뭐 다툼이나 서로 좀 안 맞는 부분 때문에 트러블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연도다. 대신에 뭐 그런 것도 있겠지. 원래는 이분 자체가 지금 가정에 지내는 것보다 밖에서 지내는 시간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가정적인 문제로 또 연관이 될 수도 안 있겠나, 저는 그래 봅니다. 자, 뭐 또 보면은 나의 권리보담도 내가 하는 게 권리보담도 의무적인 게 또 많겠고, 동료들 간의 트러블도 있을 수 있겠고, 그러니까 뭐 한 가지 행동 거지나 말씨나 이런 걸 조금 조심하면은 상당히 좋아지겠지요. 그 다음에 지금 50 내년이겠죠. 50이 넘었으면서 조금 이 바쁜 시기도 조금 뭐 한두 걸음은 뒤로 물러나질 않았겠나 이제 그래 보고요. 원래 작년 원래보다 아주 두각이 굉장히 뛰어났지요. 가수도 하시고 뭐 한 번씩 TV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렇지만 뭐 두각은 뭐 크게 뭐 작년 올해하고는 그만큼 못 나타나도 그래도 상당하실 거예요. 상당하는데 이 영향, 이 방송계에 유재석 씨라는 영향력은 아주 대단해요. 내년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 그래 보니까. 그래 이제 이 시기에는 또 보면은 뭐 형제나 동료나 또 모친이 또 건강적으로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이러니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53세, 54세 넘어가서 이때는 2023년, 24년, 5년. 요때도 지금 정축백호가 들어가지고 전국 일간 정축백호는 자식과 집사람을 조금 연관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도 관심을 가져야 안 되겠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에 2025년에서 28년 정도 되면은 내적 외적 이런 문제 조금 더 신경을 조금 더 쓰셨으면 좋겠어요. 가정이나 뭐 사회나 주변 뭐 이런 쪽으로 평상시보다 조금 관심을 더 가지시면은 뭐 쉽게 좋은 쪽으로 흐름이 안 있겠나 이래 보거든요. 그러면 사주상이 조금 쇠퇴하는 그런 시기예요, 이때가. 그래 뭐 종교적으로 좀 의지하셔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적에. 물론 이분이 잘 아셔가지고 하시겠지만 사주상에 이런 문제성이나 좋고 나쁨이 있으니까 염두에 두시고 움직거리시면은 그 나이가 노년이 되고 최고의 자리까지 가시면서 좀 편안하게 안 이루어지겠나 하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응원하겠습니다. 평생 누리십시오, 인기를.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